안녕하세요. 최충만 변호사입니다. 2022년 어린이 보호구역 처벌 기준과 문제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어린이 교통사고가 나면 어떻게 되는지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제5조의 13을 보겠습니다. 제1항 자동차 운전자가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보행자인 어린이를 치어 상해를 입히면 1년 이상 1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00만원 이상 3천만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제2항 만약 어린이가 사망하면 무기징역 또는 3년 이상 징역에 처한다. 여러분, 이 처벌 조항 보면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어디선가 많이 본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네, 바로 그 유명한 윤창호법 위험운전 치사상죄와 똑같은 처벌 형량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실수로 어린이 교통사고 낸 운전자와 술을 엄청 마시고 운전하다가 사람 친 운전자가 똑같은 처벌을 받는다는 거죠. 아니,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아무리 저속으로 달려도 갑자기 어린이가 튀어나오면 교통사고가 날 수도 있는 건데 아무런 예외 규정 없이 무조건 형사처벌이라니, 이것도 엄청 억울한데, 심지어 만취 음주운전자와 똑같은 처벌이라니, 이것은 모든 운전자를 잠재적 음주운전자처럼 보는 것하고 뭐가 다르냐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처벌 조항이요, 위헌이라고 생각합니다. 민식이법 제정 취지는 전적으로 공감하지만 처벌 형량이 잘못됐다는 거예요. 모든 형사처벌은 책임에 비례해서 적정한 처벌을 해야 한다는 원칙이 있는데요. 아무런 예외 조항 없이 밑도 끝도 없이 만취 음주운전자처럼 처벌한다? 그것은 책임의 적정 범위를 벗어나도 한참 벗어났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민식이법 교통사고는 엄연히 과실범이고 처벌 형량을 조금 낮추든지 아니면 벌금형을 신설해서 이런 방법으로 개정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데요. 하다못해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규정속도 준수한 때에는 책임을 감경 또는 면책할 수 있다는 등의 단서 조건을 붙인다든지, 밤이나 새벽 시간에는 속도 제한을 풀어준다든지 등의 뭔가 예외적인 상황이라도 만들어줬으면, 그래, 낮 시간에는 어린이 보호구역에서는 무조건 저속, 어린이가 튀어나올 수 있으니까 무조건 조심하자 라고 생각이라도 할 텐데, 아무런 대책 없이 너 구속 이래버리면 억울한 운전자가 많이 생기지 않겠냐고요. 주의 의무 준수로 무죄받는 것이 말처럼 쉬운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빠른 시일 내에 개정이 이루어졌으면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충만 변호사였습니다.